안녕하세요, 샷규입니다. 지난 한 주 잘 보내셨나요? 이제 해가 지게 되면 더위도 많이 떨어지게 되었어요. 곧 있으면 추석도 옵니다. 즐거운 한 주가 되길 바라면서 시작하겠습니다. 9월 5일 패치가 되었는데요. 짧게 설명하자면 침공의 난이도를 낮추었다는 내용입니다. 문양도 X 세모, 동그라미, 네모로 단순화했고요. 문양 위에는 점 개수를 찍어놔서 숫자로도 외울 수 있게 표현도 해놨습니다. 글이 모든 걸 표현할 수 없겠죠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패치가 가장 체감되는 진리 침공이에요. 종양을 확실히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. 한번 제거된 종양도 재생성되지 않고요. 문양 외우기가 쉬워졌죠. 문양 순서에 맞는 드론을 과부하시키고 총을 집어들고 게이트로 갑니다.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한 번에 게이트를 통과할 수 있습니다. 전에는 두 번이나 해야 했었는데 한 번에 할 수 있어서 좋아요. 보스는 전과 같이 세 대는 때려야 하네요. 과연 난이도는 쉬워진 것일까요? 제 의견은 아닙니다. 퍼즐을 간단하게 바꾸었을 뿐 적의 공격력 맷집은 그대로입니다. 물론 어려운 난이도이기 때문에 이해는 됩니다. 일부러 모딩을 살짝 하향시켜서 게임을 즐겨봤어요. 보스한테 오기까지는 무난하게는 왔어요. 보스가 왜 이렇게 안 죽냐? 데미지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아요. 아, 이거 다시 또 해야 돼. 체력이 안 나와, 체력이. 아, 이거 보호막이 다시 있구나. 아, 제발. 어어어어. 아우. 와, 이거 한 턴에 잡을 수가 없네요. 한 턴에. 못해도 이걸 두 번 정도는 해줘야지. 그래야지 이제 결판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아, 이번에는 조금 안정적이긴 한데.
와, 잡았다. 클리어는 할 수 있었지만 꽤 어려웠네요. 게임 난이도를 떠나 일단 시즌에 대해 이야기를 해야 할 것 같아요. 시즌이라는 이름을 걸고 나온 컨텐츠가 중간급 유저도 즐기기 어렵다면 시즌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? 모딩이 완성되어진 계승자와 무기를 가지고 있어야지만 즐길 수 있는 어려움 난이도에만 컨텐츠를 내놨네요. 이제 막 시작한 유저가 빡세게 하지 않고 천천히 즐기는 라이트 유저라면 아마 시즌 중반쯤 지나면 제대로 즐길 수는 있겠죠. 그럼 다 즐길 수 있는 거 아니야? 하겠지만 일반 난이도에서 스토리 넘어가고 어려움 난이도 진입할 때쯤 프리시즌 때 겪어봤잖아요. 유저들 상당수가 이탈했습니다. 일반 난이도에도 컨텐츠를 배치했다면 어땠을까 생각해봅니다. 물론 지금 시즌1이 잘 만든 건 아닙니다. 이게 시즌1 컨텐츠야 하면서 자랑스럽게 보여줄 그런 건 아니죠. 앞으로 시즌은 뉴비도 끌어들이고 예전에 했던 유저들도 복귀할 수 있는 위치에 배치해야 한다고 봅니다. 시즌으로 유저를 붙잡고 엔드 컨텐츠로 게임을 유지하는 운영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